오, 내려가, 내려가.
자동으로 내려와요.
아니, 나만 느껴, 지금?
강제로 강제로 그냥 할 수 있게.
아, 어, 트랜스포머가 생긴다. <laughs> 다들!
가보시죠!
응! 여기서, 여기서.
아니, 이번에, 이번엔 잘 나올 거예요.
너무 힘든데요, 이거. 쉬는 시간. 아, 지금 쿨
안녕하세요. 헬스플러스 트레이너 변연희.
오도훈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게스트분을 모시고 바이오 스트렝스 머신으로 체험을 하며 파트너십 운동을 해볼 건데요. 나바 클래식 모델 이관왕 이예슬 프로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일로 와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예슬입니다. 반갑습니다.
우선 운동 가기 전에 체형 분석 겸 피트니스를 한번 경험해 볼 건데요. 보통은 이제 자기가 틀어진 게 어디가 틀어진지 정확히 모르니까 대부분은 다른 사람들이 봐주거나 하지만 이 기구는 혼자서 제가 틀어진 게 어딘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측정을 준비할 건데 이쪽 발판 위에 올라와서 한번 서볼까요?
네.
그대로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세요. 바닥을 향해 손을 내밉니다. 자세를 유지하고 고개를 돌리지 말아주세요. 찾아 허리 라인을 쓸어주세요. 손등이 앞을 보도록 모양을 유지하고.
여기서 선생님의 체형이 나오는데요. 골반이랑 어깨 라인을 맞췄을 때 이제 틀어짐이 있거나 불균형이 있는 걸 확인하는데 크게 틀어짐이 보이지 않아요. 동작에서 보시면 어깨 움직임에서 불균형은 없으시고 티티 체형이라고 나오시네요. 골반 대비 어깨가 넓으시고 시원한 T 체형이십니다.
어, 얼굴 길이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얼굴, 얼굴 길이가 어.
<laughs>
<laughs> 아 근데 길이가 작다고 나온 거죠.
아.
최소니까 되게 작으시고 보통은 이제 어깨가 넓다기보다 여성분들은 얼굴이 작으니까 상대적으로 어깨 넓다고 느껴지는 거고. 혹시 핸드폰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
오, 우와.
음, 검사했던 게 넘어가고요.
러닝머신으로 웜업 한번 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제 러닝머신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요런 워치 여기에 갖다 대주시면 네, 로그인이 됐죠. 저는 오늘 어떤 걸 할 거냐면 심박 영역 훈련. 요거를 눌러서 내가 원하는 심박수가 유지될 수 있게 알아서 속도를 조절해 주는 거예요. 심박수가 떨어지면 빠르게 달릴 수 있게 해주고 올라가면 또 속도를 줄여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이렇게 눌러서 백사십에 맞춰서 뛰게 해주는 거예요.
이게 페이스가 조절이 가능한 러닝머신이면서 이렇게 워치로 음, 로그인이 심박수가 오! 아, 시작.
프로님이어서 백사십까지 가는데도 더, 저보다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laughs> 왜 안 뛰지? <laughs> 아, 이상하다. 어.
그럼 이제 백사십이 넘으니까 속도가 이제 조금 줄어들 거예요.
아. 회원님들이 뛰기가 정말 좋겠네요.
그렇죠. 회원님들이 항상 질문하시는 게 런닝머신을 어느 정도 강도로 타야지 살이 빠져요?
네.
이제 사람마다 최대 심박수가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렇죠. 그거를 이제 설정해서 뛸 수 있게 네, 도와주는 프로그램이죠.
저 웜업 다 했습니다.
아, 웜업 다 했습니까?
아, 네.
<laughs> 네, 그럼 이제 본 운동 들어가 볼까요?
아, 네, 좋아요.
네.
아. 저 사실 이 bio strength machine을 처음 사용해봐서 맞추는 건 어떻게 맞춰요?
여기서 처음에 설정을 할 때 이제 세팅을 다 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네.
클릭 테스트 누르고 자동으로 내려와요.
네. 오! 내려가, 내려가.
핀을 꽂을 필요가 없어요.
오!
여기서 시트를 조절할 건데 익스텐션 할 때 어디에다 좀 대시는 편이신가요?
전 발목이요.
발목에서 시트 조절을 위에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데 어,
이게 보여, 보여? 보여? 미세하게? 아니, 나만 느껴, 지금?
어 움직이고 있어요.
<laughs> 어, 트랜스포머가 생각나. <laughs>
더, 더. 오, 백십팔 킬로그램예요. 이제 두 번째가 좀 더 세게 나오거든요.
와우.
한 번 더 세게 가야죠.
아, 하나, 둘,
가보시죠. 안 돼! 좀 더, 좀 더, 좀 더. 아, 아,
우와.
마지막 기회.
마지막 한 번.
아, 너무 힘든데요, 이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아, 오케이.
아!
와. <laughs>
아, 저의 one 알엠은, 아,
맞아요. 백십팔 킬로그램, 팔 점 사 킬로그램. 되게 세시네요.
우와.
<laughs> 역시 프로님.
<laughs> 아.
여자분이 백 킬로그램 넘는 거 못 봤는데. 어.
네.
아까는 one 알엠을 재봤으면 이번에는 프로그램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네.
자, 요거는 이제 한국어로 바꾸면 비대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비대가 어떤 기능을 알려주냐면 우리 웨이트 할 때 신장성 수축 중요하다고 다들 많이 말씀하시잖아요.
아, 네네네네네네.
그래서 신장성 수축을 할 수 있게 기구에서 아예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밀 때랑 내려갈 때랑 무게를 다르게 설정해줍니다.
음.
몸에 맞춰서 우리가 테스트를 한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서.
아, 나 또 해?
네, 한 번 더 해야 돼.
그래도 one 알엠?
네.
one 알엠 하기 싫은데.
<laughs>
해주세요.
아, 나 one 알엠 하기 싫어. <laughs> 아, 예, 예.
그럼 가동 범위만 체크하세요. 가동 범위 펴주실까요?
어, 이렇게
밀어주시고 다시 쭉 내려갔다가 가실 수 있는 만큼 다.
내려갔다가
그다음에 한 번 더 밀어주시면
약간 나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와.
네, 일단 밀어보실까요? 지금 밀 때랑 내려갈 때랑 무게가
아, 오,
어떠신가요?
아, 음,
수축할 때랑 이완할 때랑 무게를 다르게 해서 강제로 그냥 신장성 수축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프로그램인 거예요.
음, 아. 아, 이게 튕길 수가 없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아, 오.
음. 요렇게 해주면 네, 쉬는 시간.
요렇게 진행을 하고, 이게 쉬는 시간. 아, 지금 쿨 다운. 이거예요?
네, 아, 의자,
의자.
아, 의자.
의자. 네, 맞아요.
의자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음. 이걸로 한번 가보시죠.
오, 얘가 뒤로 가는구나.
네.
가서.
어.
아, 이걸 놓지 말고 여기서.
네, 맞아요.
여기서. 여기서.
오, 너무 높으신
오!
제일 높게 나왔는데요?
<laughs> 역시
그치,
아, 이거.
등에서.
그치. 강점이 보이는.
네.
어.
어.
어, 선생님들도 해야지.
<laughs> 저 방금 전에 해가지고.
저, 저 먼저요?
아, 제가 먼저 할까요?
네.
들어주세요.
평소에 몇 킬로로 하세요?
저요? <laughs>
삼십보다는 많, 많아야 되지 않을까요?
아, 아, 알겠습니다.
아, 사십.
사십사, 사십사,
<laughs>
<laughs>
남자니까.
가보겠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회원님 짱짱, 짱짱맨.
고개 가만히 집중할게요.
<laughs> 더 당기세요.
그렇죠. 경추. <laughs>
네, 야.
어, 가면 이 아이가.
오, 너무 가벼웠던 거 아닐까요?
괜찮으세요?
어이?
오케이. 혹시 어깨가 아프시거나 부상은 없으시죠?
어, 네네네.
어, 그 프로님이, 예, 어깨가 좋으시잖아요?
아, 이것도 우리 원아람이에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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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어깨랑 등이 강점이시잖아요. 그래서 어깨도 한번 원알엠을 재보려고 해요.
어. 아, 진짜요?
네. 어, 시트 위치만 한번 맞춰볼게요. 밀어주시면 돼요. 세게. 오케이. 천천히 내려서 호흡 다시 하시고 쭉. 그쵸. 더, 더, 더. 오, 사십일 킬로그램. 더 갈 수 있을까요? 더. 아, 오, 사십일 킬로그램.
어.
오, 한 번 더 해볼까요?
아니요. <laughs>
<laughs> 한 번 더 할 수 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아들.
그치? 더. 아니, 이번에, 이번엔 잘 나올 거예요.
야.
한 번 남아, 세 번, 두 번 남았어요.
업! 아, 이게 되게 뭔가 약간 회원님들하고 티키타카 놀이로도 재밌네요.
아, 네. 네. 맞아요. 보통 운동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다 고립이고 혼자서 해야 되고 하는데 이런 걸로 하면은 좀 운동에 흥미가 좀 생기겠죠.
네. 네. 아, 오, 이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목표도 생기고.
아, 네.
가봅시다.
아.
이야.
오케이.
어,
아, 사십일.
사십일. 아까
이렇게.
아.
오늘 바이오 스트렝스 테크노 머신으로 파트너십 운동을 했는데 어떠셨나요?
어, 제가 처음 사용하는 머신이어서 너무 생소했고, 그렇지만 내가 수업을 했을 때 퀄리티 있게 할 수 있어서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고, 선생님들과 <laughs> 운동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